자, 지금 바보나라 신나라 8.0에서는 서로 얼굴을 처음 보신 분들끼리 <laughs> 같이 무엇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을 하고 있는 거죠?
김장하고 있어요.
누구시죠? 머리 스타일이 많이 변했습니다.
김도연이에요.
네, 인천의 김도연님. 오, 만두천사 김도연님.
아, 진짜.
지금 만두도 지금 엄청나게 여기서 오른쪽에서는 만두를 아주 잘 만들고 있습니다. 오, 만두를 만들어 본 지 얼마나 되셨죠?
처음입니다.
아, 네, 다 처음인 분들이 이렇게 다 한마음 한 뜻이 돼서 무엇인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니야, 엄마 집에 있는 걸로 하시면 된다니까.
자, 한번 맛을 보시죠. 그 엄마 집에 있는 걸 오늘 가져왔습니다, 김도연님.
아, 그런 거예요?
네.
어쩐지 대답이 없으셔.
자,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많은데.
아, 김 여사? 응. 아.
자,
주방 동지로서 또 챙겨주시네.
바보총리님, 이 겉절이의 맛을 보셨나요?
네. 오, 맛이 따봉입니다.
네, <laughs> 당연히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네.
아, 근데 진짜 맛있지 않습니까?
<laughs> 자, 그러면은 바보총리님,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좀 잡아주시죠.
제가 찍겠습니다.
자, 얼마큼 됐는지 한번 양을 보여주시죠.
네, 네.
와, 하나 가득 됐습니다. 이게 농협 김치 마트에서 사면은 이 정도면은 몇십만 원어치입니다. 자, 바보총리님 저를 찍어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네.
이것만 넣으면 되지 뭐.
자, 인증샷. 인증샷. 하나, 둘, 셋.
찍었습니다.
네.
오. 맛이 어떻습니까?
좋아요?
<laughs>
배추가 달아요. 맛있어요.
와, 네, 화이팅이에요.
오!
오늘 성공. 저 이거 버무리는 거 시간 정말 얼마 안 걸리죠?
성공!
30분 만에 뚝딱 하셨네요.
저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도 있어요. 금방 끝나잖아요. 준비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자, 박정숙님, 오늘 바보나라에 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네. 자, 황호연님, 오늘 신나라 8.0 처음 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신지요?
정신없습니다.
아, 네.
오늘 두 가지 했죠. 만두랑 김치랑.
자, 우리는 지금부터 만두를 300개를 만들겠습니다.
네. 300개.
예.
무엇인가를 재밌는 거리를 하고 싶은, 놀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바보나라로 놀러오세요.
네.
바보나라는요, 자, 여기 위치.
네네네.
성남시 신흥동 419번지 성산시티 건물 1층 010-4591-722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는 지금 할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여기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네.
바보나라로 놀러오세요. 짜바이!